네, 안녕하세요. 아이와차입니다. 저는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나서 강남의 한 산후조리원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오늘 산후조리원을 퇴소하는 한 가정에 집까지 아기를 카시트에 잘 태워서 안전하게 이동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 위해서 갈 건데요. 퇴원부터 카시트 타기 이 컨텐츠를 하는 이유는 대부분의 이제 출산하는 가정에서 회전형 카시트를 먼저 준비했다가 산후조리원이나 산부인과에서 퇴원을 할 때 관계자들이나 그리고 조부모님 이런 분들이 옆에서 다 지켜보고 계시고, 겨울에는 날씨가 춥기 때문에 빨리 태워야 한다는 그런 생각이 있는데 대부분 초보 부모님들이잖아요. 카시트를 태워본 적이 없다 보니까 차량에 설치되어 있는 회전형 카시트를 준비하게 되면 자동차 안에서 아기를 피팅하려고 노력하다가 평소에 해본 적이 없다 보니까 어려움을 겪게 되고, 아, 오늘은 어쩔 수 없다, 빨리 집에 가자, 그래서 안고 갑니다. 이게 가장 부모님들께서 많이 겪고 있는 오답지라고 봐야 되겠죠. 그렇게 되면 도로교통법 제50조 1항 법을 어기는 행위이기도 하고 귀한 아기를 안전하게 이동시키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인펀트 카시트 modular 시스템과 그리고 이 인펀트 카시트를 차량까지 그리고 집까지 들지 않고 안전하게 굴려서 이동할 수 있는 트래블 시스템, 이거를 사용했을 때 얼마나 편리하고 안전하게 도움을 줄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이제 확인하고 돕기 위해서 출동해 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태명 뽁뽁이의 조리원 퇴소를 도와주러 강남의 미래와 희망 산후조리원에 찾아왔습니다. 퇴원 첫날부터 카시트 타기 성공할 것인지 함께 지켜봐 주세요. 뽁뽁이 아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laughs> 오늘 안전하게 집에 갈 수 있게끔 뉴나 A1에서 뉴나 넥스트 시스템하고 트래블 시스템을 준비해 줬어요. 우리 그 아이와차 회원님 뽁뽁이 아버님과 어머님께 기증한다고 얘기했더니 흔쾌히 이제 하시라고 해가지고 오늘 이렇게 퇴원을 도와드리러 나왔습니다. 어저께 댁에서 카시트하고 유모차 간단하게 세척 그리고 매뉴얼이랑 공부 좀 미리미리 하셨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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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카시트 차량에다가 베이스 미리 설치하고 실내에서 이제 태워서 집으로 가는 것까지 이제 해볼 건데요. 이미 다 알고 계시겠지만 시청자분들 한번 공부하시라고 처음부터 한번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말해도 돼요? 설치를 해보니까 정말 편하고요.
네.
제가 듣기로는 원래 이게 카시트 설치가 쉽지 않다고 들었는데 너무 쉬워서 사실.
네. 많이 해보신 솜씨네요.
그래서 이렇게 이게 여기서 이렇게 빼서 설치를 먼저 하라고 들었거든요.
네. 네, ISOFIX를 먼저 빼서, 최대한 빼서, 네, 일단 끼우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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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한 뺀 거고, 지금 ISOFIX 여기 구멍이 바로 있어서 저희는 바로 이렇게 끼우면 끝이에요.
지금 어떤가요, 지금?
그러면은 일단 여기 인디케이터에도 다 초록색 나와 있고요.
네.
그럼 이게 다 설치가 된 것 같습니다.
네, 그 시트하고 카시트 사이에 살짝 들어가서 한번 밀어 보실래요?
이쪽도 밀어서 잡고,
네, 한 그 정도?
네.
그리고 서포트 레그는 한 두세 칸 정도 낮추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 더 낮추자고요?
네, 지금 밑에가 떠 있기 때문에 바닥을 지지하는 선에서 최대한 낮춰주세요. 됐나요?
네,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사실 이게 끝입니다. 끝!
네,
아직 카시트를 꽂지 않았기 때문에, 네, 한 칸만 딱 당겨주면 돼요.
지금
됐다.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지금 빨간색은 네, 저거 꽂아야지만 초록색이 나오는 걸로.
네네. 안 꽂았으니까. 네, 이렇게 이제 미리 준비할 수 있는 거고, 베이스만 있으면 미리 건물에서 태워서 데리고 와서 그냥 한 번에 꽂고 바로 출발하면 되는 거죠. 이 상태에서 차에 따뜻하게 데펴놓고 대기하면 되겠습니다.
카시트는 뭐 더 쉽던데요. 그냥 여기다가 꽂기만 하면 그냥
네, 바로 꽂을 수 있죠.
끝나던데요.
네, 부모님들이 어려움을 겪는 게 아기를 카시트에 피팅하는 거를 어려워하세요.
그게 맞아요. 저도 한번 그건 아직 해보질 않아가지고.
병원 관계자나 조리원 관계자분들이 옆에서 이제 훈수 두시면은 대부분 카시트를 못 태우세요. 다 안고 가요. 속싸개 겉싸개 다 한 다음에 와가지고. 그래서 오늘의 우리의 그 계획은 여기 1층에 보니까 안전한 장소가 있더라고요. 거기서 카시트에 아기를 함께 태워서 피팅을 해서 따뜻하게 이제 차로 이동할 수 있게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뽁뽁이 어머님 축하드립니다. 네. 일단 피팅을 이제 체크를 해야 되니까 여기
다시 이쪽으로 내려올게요. 이렇게 해서 안정적으로, 네, 맞아요.
맞아요. 딱 지지해주는 거.
네, 이렇게 걸리면 딱 이렇게
네, 이게 지금 전형적으로, 예, 잘못된 설치라서 여기 살짝 풀어주고,
웅크리고 있어. 다리를 펴줘야 돼. 근데 다리를 지금 웅크리고 있단 말이야. 조금 이게, 그러니까 그래서 원래 팔다리를 빼서 속싸개 다 빼고 앉힌 다음에 속싸개 겉싸개 다 이렇게 뒤집어서
애기 속싸개 겉싸개를
다시, 네. 일단 풀고 속싸개 아이와차의 구독자로서 <laughs> 속싸개 겉싸개를 다 빼야 해서 이렇게 눕히고, 잠깐만요.
눕혀 보실래요? 네, 눕히고
아이고, 너무 작아가지고 사실 애기가.
꼬이지 않게
네, 이렇게 여기도 팔 빼고 보자.
패드가
그렇지.
네, 요 어깨 위로 올라가야 돼요. 왜냐면 이 카시트가 뒤보기로 설치되기 때문에 사고가 발생하면 아기가 위로 이렇게 솟구쳐 올라가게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그 충격을 흡수하려면 어깨 위에다가 패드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이제 피팅하고, 여기는 이제 안전벨트 한번 꼬집히는지 안 꼬집히죠?
그러면은 네, 좀 더 이거 꼬집히는지 조금 더 타이트하게, 네, 그 정도 타이트하게 됐습니다.
네, 됐어, 됐어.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속싸개를 네, 속싸개를 덮어서
이 상태에서 이제 밖에 추우니까, 예, 덮어주시면
아니, 이렇게 해서 덮으면 돼. 여기 있는 거 있잖아. 이렇게 덮으면 어차피 차에 바로 탈 거라서 이렇게만 살짝만 잡아주면 괜찮아.
네.
수건 아까 있잖아.
이것도
두 개 눌러서 하고 그다음에 다시 내가 들어야 될 때는 이걸 올려서
어,
이렇게 들면 되는 거지.
90도.
아,
그리고 여기 보면 여기 맞춰서 여기 있어.
아, 아,
여기 갈고리 같은 거를 살짝 끼우면 이게 끝이야.
아, 자동적으로 쏙 들어가는
네, 쏙 들어가요.
이게 끝이야.
거구나.
그러니까 이렇게 가면
이게 끝입니다.
가면.
너무 편하지.
네.
여자가 혼자서 이거 들기는 너무 힘드니까 너무 무거워.
요게 근데 이제 아마 시중에 있는 카시트들 중에 제일 가벼운 제품 2.8kg.
제일 가볍, 진짜 편하고 소재도 제가 공부한 바로는 이게 밤부 소재에다가 엄청 통기성도 좋고 고급 소재로 알고 있어서 부들부들하고.
네. 공부 많이 하셨다.
예, 제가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누나에 대해서.
어, 그래서 되게 부드럽구나.
잘하셨습니다.
예, 그래서 진짜 부드럽고 밤부 소재 다 이게.
음,
그래서 통기성도 좋고 애들 땀 흡수도 되고 밤부 소재 뭐 다 알지 뭐.
음,
아무튼 너무 고급이라 정말 저희에게 이런 걸 제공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
네.
감사합니다.
자리 빌어서 아이와차가 좀 더 잘 돼서 많이 널리 널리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뽁뽁이 앞으로 건강하게 잘 크기를, 어머님도 건강하게, 예, 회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기는 계속 여기 누워 있는 거잖아요.
아, 아.
그래서 30분마다 호흡 잘 하고 있는지 이렇게 체크를 계속 해줘야 돼요.
아, 체크해서.
네, 그러니까 그 체크를 그냥 누워 있는 상태에서 이게 본다는 게 아니고 차를 뭐 안전한 곳에 세우거나 뭐 유모차 움직일 때도 집에서나 여기서 빼가지고 뭐 트림도 시켜주고, 예, 툭툭 쳐주기도 하고 쭈까쭈까도 해주고 그렇게, 예, 자세를 계속 옮겨줘야 되는, 예, 그런 겁니다.
네. 어, 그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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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실제로, 어, 어, 가자.
다 됐으니까 한번 가보실까요?
네.
네.
카시트 많이 준비해서 오시더라고요.
그런 것 같아요.
네.
여기 병원 다닐 때도 보면은 거의 바구니 카시트를 많이 쓰시긴 하더라고요.
네, 거의 몇 년 전만 해도 거의 안 썼거든요.
맞아요.
그냥 안고 타고 집에 가고 그랬는데 세상이 많이 변했네요.
맞아요. 아이와차에서 많이 알려주셔서 제 주변 분들도 그렇게 많이 구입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좋다. 좋습니다.
진짜 난 어렵다고만 알고 있었는데 이거 내가 설치해보니까 진짜 편하고 진짜 쉬워. 뭐 할 게 없어. 이게 끝이야? 이 정도 이런 느낌.
그러니까 너무 수월하게 되더라고요.
네, 정말 쉬웠어요. 일단 좀 이따 나가세요. 지금 들어올 거예요.
<coughs> 먼저 들어오세요.
<laughs> 이쪽에 있어. 자, 일로 와. 여기 뒤에 그냥 살짝 후크만, 아니야, 후크만 빼면 되는 거 아니야?
거기 그렇게 하면 이제 잡아 빼야 되고, 여기 요거를 한번 제껴주면
잡아줘야 돼. 그 다음에
끝.
끝. 인디케이터도 다 초록색이요.
네.
그 다음에 네, 유모차 접는 거 더 쉽습니다.
하고
버튼 그냥 이렇게 해서
그 밑에 짐.
끝이에요.
네.
아, 짐이 있구나. 짐 때문에 그렇구나.
그렇게 해서 실어주면 끝.
네.
이거 안 다치겠는데요? 바퀴?
아까 반대로 바꾸면 위치를 반대로 바꾸고 이쪽으로 하고 얘를 이쪽으로 보내고 이쪽을 이쪽으로 넣으면
Good.
될 것 같습니다.
어머니 건강하게 몸조리 잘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덕분에 진짜 안전하게 잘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전하게.
네, 고맙습니다.
끝까지 안전하게 잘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뽁뽁이 안녕. 건강하게 잘 자라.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아이와차 화이팅! <laughs> 아이와차 화이팅!
화이팅! 뽁뽁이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
네.